네, 있죠. 우리가 인생은 부메랑이에요. 내가 뿌린 만큼 돌아온다라는 거잖아요. 그러면 긍정으로 뿌렸을 때는 긍정이 돌아올 거고, 부정적인 시야를 갖다가 내가 돌렸을 때는 부정적인 일이 돌아오겠죠. 요즘 사람들은 막 너무 힘들다 보니까 불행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. 저 사람은 잘 되는데 왜 나는 왜 이렇게 안 돼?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? 그러다 보면 정말 내가 내 말버릇처럼 좋은 일이 오다가도 안 된다는데 그게 좋은 게 오겠어요? 그래서 우리가 이 말버릇, 지금 내가 상황이 안 좋아도 자꾸자꾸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긍정의 어떤 말을 자꾸자꾸 해주시면 그런 어떤 좋은 운기들, 이 말이 천리를 간다 하잖아요. 이 말버릇이. 그래서 옛날에 부모님이 얘기하시잖아. 3살 버릇 80 간다. 이게 다 속담이잖아요. 내가 성장을 할 때도 좋은 생각, 어떤 좋은 말들 자꾸자꾸 하게 되면은 내 인생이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힘들더라도 좀 많이 웃으시고 자꾸 행복하다 행복하다 하면 정말로 행복이 오거든요. 그 행복이라는 거 내가 내 안에 있거든요. 내가 찾는 거예요. 내가 많이 웃는 거야. 내가 웃으니까 행복들이 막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이 웃으라는 얘기야. 그래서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내가 많이 웃으니까 행복해지더라는 얘기죠. 그래서 좀 많이 웃고 사는 사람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가 뭐 이 자리에 앉아서 100% 본다 그러면 다 거짓말이겠죠. 그래도 답답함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해결할 방법을 찾으려고 오시는 거잖아요. 답답해서 점을 보러 왔지만 이 자리가 점사도 보겠지만 심리 상담소라고 저는 생각도 합니다. 내가 왜 답답한지, 그 사람의 심리가 지금 어떠한 건지 그런 것들만 잘 풀어줘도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는데, 이 마음속으로는 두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. 부정적인 생각을 먼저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지. 여기 왔을 때는 해답을 찾으러 왔는데 뭔가 마음의 문을 열고 긍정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네가 얼마나 잘 보나? 그렇게 해서 부정적인 시야를 바라보고 선생님을 대한다라는 거죠.
그러면 그 신령님께서도 그게 점사가 제대로 봐주겠어요? 괘씸하겠죠? 어느 집에도 점을 보러 가신다고 하면은 마음의 문을 열고 좀 오셨으면 좋겠고, 답답하니까 점집도 찾게 되고 내가 해결책을 찾게 되고 하시잖아요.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찾아와서 뭔가 해결 방법을 찾아가면 좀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나는 모르죠. 본인은. 누가 지적해주지 않으면 모른다라는 얘기예요. 저 사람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? 저 사람 저 행동이 왜 저래? 자기는 안 그렇대. 만약에 예를 들어 점집에 왔어. 그러면 어쨌든 신은 높으신 분들이잖아요. 여러 사람이 각도가 많아요. 또 어떠한 사람들은 여기 오는 자체가 자기가 죄가 많은 죄인이라 오는 여기서 앉아있는 자체도 죄스럽다라는 또 사람도 있어요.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은 신령 입장에서 불쌍하다고 점도 잘 봐줘요. 왔다만 가더라도 성부를 그냥 보더라고요. 근데 시금 건방지고 팔짱이나 끼고 있고 네가 잘 보나 못 보나? 그러면은 신에서 그런 행동을 하는데 좋은 점사가 나가겠어요? 괘씸하도다. 안 봐주시겠죠? 그래서 사람이 이 말과 행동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내가 인사성만 좋아도 아우, 네, 안녕하세요. 웃으면서 인사해보세요. 웃는 얼굴이 채이면 안 뱉어요. 지나가 저도 눈 맞으면 아우 안녕하세요. 내가 먼저 해보세요. 그 사람도 웃으면서 인사해. 근데 멀뚱멀뚱 쳐다보고 네가 먼저 인사해야지 내가 먼저 인사해. 그럼 그 상대가 뭐라고 생각하겠어? 먼저 상대한테 베풀고 내가 먼저 하게 되면 복도 들어와요. 내가 먼저 좋은 이미지를 남기면 좋은 일도 들어오니까 말과 행동 이런 것들을 좀 나 자신을 위해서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